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주군 범서읍에 있는 골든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예쁜 아이들 많이 나왔고요. 가격도 착한 아이들 참 많습니다. 군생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요. 또 화분값만 받고 드리는 그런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보시고 힐링하시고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1번 핑크 여왕이고요. 13만 5천원입니다. 자, 요렇게 큰 얼굴이 여러 개 있고요. 조금 작은 얼굴도 있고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뺑 돌아가면서 얼굴 다 많이 달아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화분은 N분에 담아놨습니다. 자, 전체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2번 소화고요. 7만원입니다. 자, 얼굴이 큰 편이지요. 자, 노금 요렇게 다 있고요. 자, 가장자리는 핑크빛이 살짝 살짝 보입니다. 요것도 화분에 얼굴을 꽉 채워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은 예운분 큰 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3번 마커스 철화고요. 65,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바깥쪽으로는 큰 얼굴들이 많이 담겨 있고요. 또 잎장 끝에는 붉은빛도 다 잘 올랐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 철화도 들어가 있고요. 잎장 끝에는 색감을 다 올렸지요. 자, 빨간 산토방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번 홍령이고요. 55,000원입니다. 자, 여기도 두수 엄청 많지요. 화분에 얼굴 꽉 채워주고 있고요. 아래쪽 잎장에는 약간 노란빛이 조금씩 들어가 있고요. 자, 요것도 산토방분 크기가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 그 다음 5번 핑크 여왕이고요. 55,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 주변에 자구 여러 개 가지고 있습니다. 핑크빛 다 잘 올라 있고요. 와, 색감이 참 예쁘네요. 자, 화분 한번 보세요. 요거는 의숙 화분입니다. 요건 작가 화분인데 화분만 해도 요거 55,000원 훨씬 넘어가는 아이고요. 그 다음 6번 레몬로즈고요. 65,000원입니다. 요거는 자연군생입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 있고 주변에 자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는 핑크빛 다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요거는 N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7번 집시고요. 45,000원입니다. 자, 큰 얼굴이 한 사두가 내 꼭지점에 딱 자리하고요. 그보다 약간 작은 아이들이 얼굴 또 여러 개 있고요. 핑크빛 많이 들어갔습니다. 자, 요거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8번 온슬로우고요. 60,000원입니다. 자, 요거 수형 참 예쁘지요? 전체가 한 9두 되는 것 같습니다. 색감도 핑크빛 많이 가지고 있고요. 손톱에는 조금 더 붉게 물들었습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 더팟분이고요. 그 다음 9번 둥근잎 비치유리 되고요. 58,000원입니다. 위쪽에 큰 얼굴 두 개 있고요. 아래쪽에 자구 많이 가지고 있죠. 잎장 끝에는 또 색감을 너무 예쁘게 올렸습니다. 자, 요거는 읍내분 화분이 70,000원짜리입니다. 자, 여기 식물 얹어서 58,000원 나왔고요. 그 다음 10번 스네디고요. 58,000원입니다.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 밑으로 자구 여러 개 달았습니다. 자, 요렇게 끝부분에 빨간 라인이 조금씩 보이고요. 자, 요것도 읍내분 화분만 70,000원짜리입니다.
그 다음 11번 수연이고요. 35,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 많지요. 요것도 전체 핑크빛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목대는 또 목질화 되어 있고요. 화분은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 12번 실크베일이고요. 42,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10두가 넘어가고요. 입장마다 색감도 많이 오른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공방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13번 아란타고요. 20,000원입니다. 자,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 입장에는 연한 핑크빛 가지고 있고요. 자, 키가 작은 아이, 조금 큰 아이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14번 애프터글로우고요. 40,000원입니다. 자, 요거 전체 5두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보라빛이 좀 더 많은 것 같고요. 자, 입장 끝에는 빨간 색감 보여지고요. 색감이 참 예쁘죠. 요거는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15번 수연이고요. 40,000원입니다. 자, 여기도 두수가 참 많습니다. 자, 요렇게 얼굴 많이 달아주고요. 입장 끝에 빨간 라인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화분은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16번 원종 청키고요. 40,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한 10두는 넘을 것 같습니다. 한 12두 될 것 같습니다. 뽀얀 분에 약간 보라 핑크 그런 느낌입니다. 얼굴 큼직큼직한 아이들도 많고요. 자, 예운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17번 천여검이고요. 30,000원 나왔습니다. 11도로 되어 있고요. 자, 요것도 키가 딱 알맞게 이렇게 자리 잡혀 있네요. 뽀얀 분을 많이 바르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사각 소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18번 퍼프고요. 15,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쭉 드러나고요. 자, 입장마다 보세요. 와, 연두빛의 끝부분에 핑크 살짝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19번 샹그릴라고요. 18,000원입니다. 자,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 자, 입장 끝에 빨갛게 점 꼭꼭 찍어주고 있지요. 자, 입장은 동글동글합니다. 자, 화분은 키가 조금 큰 편이고요. 20번 제스타 철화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이쪽으로 생얼이 보이고 철화도 섞여 있네요. 자, 요것도 색감은 다 잘 올랐습니다. 자, 요거는 토도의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1번 프리메라 철화고요. 20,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생얼이 있고 주변으로는 다 또 철화로 엮여 있지요. 자, 이렇게 분바르고 손톱에 빨간색 살짝 보여줍니다. 요것도 토도의 화분이고요. 그 다음 22번 화이트 엔젤이고요. 18,000원입니다. 양쪽으로 2두 있습니다. 뽀얀 분에 약간 복숭아빛 느낌 그런 색감이 듭니다. 자, 요거는 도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23번 크라시안 라이언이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식물값만 요렇게 금액을 매겼습니다. 전체가 10도로 보이고요. 아주 짱짱합니다. 색감도 예쁘고 손톱도 빨갛고요. 자, 요거는 화분에 보시면 화분이 3만원짜리인데 옆에 살짝 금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드로 발라놓은 거라서 요거 화분값은 치지 않았습니다. 요렇게 했으면 전혀 표시는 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 24번 둥근잎 비치울이 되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조금 작은 얼굴들도 있고요. 잎장 끝에 빨갛게 손톱 색감 올렸습니다. 자, 요거 공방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25번 제스타 철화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요쪽으로는 생얼이 있고요. 또 요쪽은 철화가 엮였죠. 아직 색감은 조금 연한데요. 자, 요것도 물들면 붉은 빛을 많이 보여주지요. 요거는 또 숲 화분입니다. 그 다음 26번 파이브스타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7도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은 녹빛이 강하고요. 바깥쪽은 붉게 물들었고 손톱은 또 빨갛게 색감 올랐습니다. 자, 미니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27번 비올레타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수형이 아주 짱짱합니다. 큰 얼굴 틈 사이에 작은 얼굴 여러 개 자리 잡았고요. 아주 봉긋한 수형으로 이렇게 화분하고 딱 어울리네요. 그 다음 28번 슈가베이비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고요. 한 8도 9도 될 것 같습니다. 색감도 예쁘게 올랐습니다. 손톱은 빨갛고요. 자, 요거는 약간 봉기호 화분 같습니다. 그 다음 29번 에그린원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두수는 많지요. 한 15도 훨씬 넘어갈 것 같습니다. 약간 노란 색감도 들어있고, 자, 분도 살짝 바르고 있고요. 자, 이렇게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30번 수연금이고요. 35,000원입니다. 자, 위쪽에는 조금 더 큰 얼굴들이 있고요. 아래쪽에 작은 얼굴 이렇게 있습니다. 잎장마다 금기 잘 가지고 있고 가장자리에 연한 핑크빛 보입니다. 자, 요거 소양분입니다. 그 다음 31번 라자가고요. 35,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 있고 가장자리에 작은 얼굴 여러 개 들어 있습니다. 자, 여기 잎장에는 전체가 약간 살구빛도 있고요. 오렌지빛도 있고요. 자, 요거 달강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2번 팅크벨 금이고요. 48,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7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마다 색감 보세요. 자, 요렇게 예쁘고요. 자, 화분은 수피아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3번 라자가고요. 52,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에 요쪽 두 개, 요쪽 두 개에서 전체가 5도로 되어 있습니다. 다 오렌지빛 잘 들어있고요. 또 요것도 수피아분입니다. 뭐 거의 화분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34번 아보카도 크림이고요. 4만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 있지요. 그리고 주변에 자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핑크빛 다 머금었고요. 자, 빨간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5번 메비나 금이고요. 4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두수가 많습니다. 큰 얼굴 옆에 자구를 많이 달아주고요. 잎장에 녹빛, 금빛 다 섞여 있고 아주 봉긋하게 두수도 많고요. 자, 이렇게 빨간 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36번 화이트 엔젤이고요. 4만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지요. 자, 전체가 한 8두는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잎장에 뽀얀 분 바르고 손톱에 살짝 붉은기 있고요. 아직은 뭐 화려한 색감은 보여주지 않습니다. 자, 화분하고 보시고요. 37번 스파이시고요. 4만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이쪽에 자구가 4개 있고 또 이쪽에 자구가 4개 있고 전체가 구두로 되어 있네요. 자, 요거 손톱이 예쁘죠? 뾰족뾰족 빨간 손톱을 내밀고 있습니다. 요거는 도화분이고요. 38번 차밍이고요. 45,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4개가 조금 큰 얼굴이 있고요. 요쪽에 또 자구가 있고, 자, 요쪽에도 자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전체가 한 10두 정도는 되겠습니다. 안쪽은 살짝 보라빛이 보이고요. 가장자리는 오렌지빛이 보입니다. 그 다음 39번 로사고요. 45,000원입니다. 자, 큰 얼굴 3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잎장마다 색감도 예쁘지만은 테두리 라인 보세요. 빨갛게 라인을 진하게 그려주고 있지요. 그 다음 40번 화이트팜이고요. 45,000원입니다. 여기도 3도로 큰 얼굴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손톱은 붉은색 진하게 다 올렸습니다. 그리고 속에 아주 작은 얼굴이 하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 화분 한번 보시고요. 요거 전부 읍내 화분입니다. 화분만 5만원짜리입니다. 근데 식물 얹어서 가격 다 45,000원 가격 너무 잘 나왔죠. 그 다음 41번 레드베리 철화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이쪽으로 생얼과 철화가 섞여 있네요. 와, 작은 잎장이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그 다음 42번 화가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고 잎장 전체가 아주 새빨갛습니다. 자, 요거 화분이 둘 다 정수분입니다. 43번 퍼플 딜라이트 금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얼굴은 종이컵 입구만하게 생겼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아주 연하게 여리여리 그런 느낌이 듭니다. 핑크빛이 이렇게 다 감돌고요. 자, 요거는 정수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4번 마리오고요. 20,000원입니다. 3도로 되어 있고요. 약간 노랗게 색감이 들어있습니다. 가운데 살짝 핑크빛 들어가고요. 요거는 애플트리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5번 폴라리 하트고요. 42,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작은 얼굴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잎장은 아주 통통합니다. 그리고 핑크빛 다 보여지고요. 자, 요거는 수피화분이고요.
그 다음 46번 울트라 바이올렛이고요. 2만원 나왔습니다. 자, 요건 식물감만 쳤습니다. 자, 요렇게 잎장이 뽀얀 분에 차곡차곡 요렇게 잎장 사 올라갔지요. 손톱에 약간 어두운 붉은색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화분이 도로시 분인데요. 앞쪽에 아무 이상 없고요. 뒤쪽에 보시면 살짝 유약이 벗겨진 부분이 조금 보입니다. 자, 키우는 데는 전혀 지장 없고요. 그 다음 47번 드라큘라고요. 3만원입니다. 자, 큰 얼굴 3개에 가운데 작은 얼굴 하나 보입니다. 자, 잎장 끝에 피피초로 색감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 소향분입니다. 그 다음 48번 핑크스팟이고요. 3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보랏빛이 이렇게 감도는 모습이지요. 자, 요것도 소향분이고요. 꽃과 나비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 49번 빌게이츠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볼 때마다 예쁘지만 잎장이 가운데가 살짝 들어간 모습이 너무 귀엽게 생겼지요. 자, 요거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0번 젤리피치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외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 잎장마다 색감이 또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약간 피피처럼 얼룩얼룩 요런 무늬가 들어가네요. 자, 요거 예운분이고요. 그 다음 51번 나나우쿠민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요거 작아도 목대 좋고요. 안쪽에 보세요. 요렇게 좋습니다. 그리고 잎장마다 색감 다 예쁘게 올렸습니다. 그 다음 52번 천대전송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한 5두 6두 될 것 같습니다. 자, 잎장 끝에 연하게 점 꼭 찍어주고요. 요거는 읍내 화분, 화분만 3만원짜리입니다. 속파기 화분에 식물은 거절하고 보셔도 되겠지요. 그 다음 53번 수연금이고요. 5만원입니다. 자, 요렇게 두수는 여러 개고 잎장마다 금기 골고루 들어있고요. 핑크빛 다 잘 올려 있습니다. 자, 요거는 수피아분입니다. 그 다음 54번 레드탑이고요. 52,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4도로 되어 있습니다. 와, 요것도 색감 예쁘고요. 빨갛게 물이 너무 잘 들었습니다. 자, 요것도 수피아분이고요. 그 다음 55번 슈크림이고요. 33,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5도로 되어 있습니다. 연한 살구빛 감돌면서 잎장은 좀 도톰하고요. 그 다음 56번 로즈베이고요. 33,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잎장 보세요. 예쁘게 생겼죠. 군데군데 약간 하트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자, 요거는 앞에 꽃이 달린 정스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이렇게 세트로 두면 또 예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57번 펄빈이고요. 4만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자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 잎장 끝에 핑크빛 다 이렇게 올라있지요. 자, 요거는 피어나 화분입니다. 그 다음 58번 아담이고요. 52,000원입니다. 자, 위쪽에 반듯한 얼굴이 있고 옆에 얼굴은 약간 세워져 있지요. 자, 전체가 한 7두 되겠습니다. 잎장에 빨간 색감 다 잘 올라 있습니다. 자, 요거 수피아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59번 롱기시마 하이브리드고요. 2만원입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전체가 한 5두 되겠습니다. 자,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 올랐습니다. 군데군데 핏빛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지단분입니다. 그 다음 60번 오메가 퀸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두수가 여러 개 있습니다. 한 10몇 두 넘어갑니다. 잎장은 동글동글하고 통통하고 이렇게 또 살구빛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달강분이고요. 그 다음 61번 나나후쿠민이고요. 15,000원입니다. 전체가 7두로 되어 있습니다. 와, 요것도 색감 참 예쁘게 올렸죠. 손톱이 아주 빨갛습니다. 자, 요런 사각분에 담아놨고요. 62번 큐빅 프로스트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 여러 개 담겨 있습니다. 자, 전체가 핑크빛으로 이렇게 색감을 아주 잘 올렸지요. 요거는 화분이 루디아 공방 화분입니다. 그 다음 63번 트럼펫 핑크고요. 2만원입니다. 전체가 핑크빛입니다. 전체가 한 5두 이상은 될 것 같고요. 잎장 끝에 살짝 프릴이 있는 부분도 있고요. 요것도 루디아 공방 화분입니다. 64번 벤바디스고요. 2만원입니다. 자, 여기는 얼굴이 조금 큰 편에 속하는 아이 4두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얼굴이 똘똘 뭉쳐 있고요. 손톱에는 붉은색 다 잘 들어갔습니다. 자, 화분은 달강분이고요. 그 다음 65번 크림티고요. 2만원입니다. 자, 요쪽 얼굴이 있고 요쪽 있고 뽀얀 분에 전체가 은은한 핑크빛 다 들어가 있지요. 자, 달강분이고요. 그 다음 66번 집시고요. 만원입니다. 이렇게 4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도 보랏빛, 핑크빛 감돌고 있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67번 머니메이커 금이고요. 만원입니다. 자, 잎장에는 녹금 있지요. 가장자리에 핑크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요거 하나에 만원씩이면 요것도 참 괜찮습니다. 그 다음 68번 오로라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요거 잎장 보세요. 너무 예쁘죠? 전체가 아주 빨갛고요. 석류알처럼 너무 예쁩니다. 윤기 반짝반짝 하면서 아주 잘 묵은 아이입니다. 자, 예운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69번 오베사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지구본처럼 동그랗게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자, 끝에는 꽃이 피려는지 이렇게 살짝 빨간 게 뭐가 나오네요. 요거는 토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70번 블루엘프고요. 2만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제법 묵은 아이입니다. 목대 보세요. 너무 좋지요? 잎장마다 색감도 이렇게 색감 잘 올랐습니다. 자, 요거는 N분인데요. 여기에 전에 보시면 사용감이 좀 있어가지고 요거는 화분값을 아주 착하게 해서 이렇게 가격을 매겼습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